나 분명히 타임머신을 만들었는데, 아, 맞다. 그때 타임머신 박살났어. 어디지? 어디지, 여기가? 뭐지? 뭔가 보인다. 뭔가 보이기 시작했어. 갑자기 왜 이렇게 달리기가 빨라지지? 뭐야? 어지러워. 아, 살려. 누가 좀 살려 주세요. 끌려가고 있어요.
왜요?
저 좀 구해주세요.
네.
아, 고맙습니다. 저 지금 여기가 어딘지 모르는데 좀.
우리 집에 가실래요?
네, 갈래요. 어디에요?
저기요.
어? 근데 어디라고요?
저기요.
어디요? 아, 저기 나무 많은데 가요. 몇 층인지도 모르고 빨리 가자. 여기. 아, 빨리요. 빨리 가죠. 빨리 가야죠. 저 지금 몸이 수척하다고요. 이름이 뭐예요, 이름?
왜요?
이름이 뭐예요? 전 백령이에요.
전 백수요.
지금은 저희가, 안녕하세요, 각지비님. 지금은 저희가 그 사람 오신 거는 매니저님이 말해주세요. 아, 빨리 도와주세요. 이쪽일 것 같은데 어디죠? 이쪽 출입구 들어갔는데 맞죠? 빨리 오세요. 오세요. 알겠습니다. 485개 이렇게 고맙고요.
가요. 저 몸이 촉촉하다고요. 아이, 맛있겠다. 맛있겠다. 이건 또 뭐지? 여기에요, 집이?
네.
와, 좋다. 네. 옥상도 있다.
옥상도 있어요.
오, 저 옥상 가볼래요, 옥상. 오, 옥상. 여기 있네. 여기로 가면 되는 곳이나 봐. 이쪽으로 가야지. 아! 이쪽으로 움직여서 위로. 옥상에 갈게. 안 돼. 나 옥상에 갈 거라고. 옥상. 옥상 출입구 뚫렸다. 아, 여기 옥상 맞죠? 이게 막, 옥상 맞나요?
아니요.
맞네요. 더 위가 있네요. 아이고! 저리 아픕니다. 허리가.
어?
아, 네. 뭐야, 이런 거. 이런 엘리베이터가 다 있어. 엘리베이터 고장났습니까?
네.
여기에요. 와, 엄청 넓다. 여기 뭐죠? 잠깐만. 아! 저 다리뼈 부러, 아, 다리뼈. 저 좀, 변 좀 끌고 가주세요.
야,
아, 다리야. 아, 왜 밀어요? 아, 저 누르고 있어요, 살려. 다리. 한쪽 다리로 걷고 있어요. 한쪽이 너무 심상치 않아요. 그냥 유리창 붙고 갈래. 안 돼. 아, 드디어 왔다. 삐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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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뽀. 삐뽀.
의사 선생님이야, 이제.
네, 알겠습니다. 어디가 아프신가요?
아니, 저요. 아까 전에랑 닮은 분 같은데 잘못 봤나? 저요, 다리뼈가 부러졌어요. 풀르고 머리도.
네, 오세요.
됐나요?
네.
맞습니다. 잠깐만. 뭐야? 잠깐만. 잠깐만. 물 때문에 괜찮. 잠깐만. 응. 잠깐만! 도망쳐요! 좀비 떼가 물려요. 그러면서 네가 좀비 막
네.
좀비 떼가 들어옵니다. 아니야, 좀비 병원이. 뭐지? 좀비가 없네, 이제. 가죠, 이젠. 들어가요. 네, 이쪽 들어가요. 여긴 내 연구실. 어허. 비켜주세요, 저 연구할. 잠깐만요. 이거 절대 만지면 안 돼요. 만지면 잘못한 현상으로 마녀 이런 게 될 수 있습니다.
네.
아니, 이따가 내가 들어간 사이. 화장실, 화장실! 화장실 좀! 화장실 오케이?
네.
아, 빨리. 빨리, 빨리, 빨리. 네가 막 칼 들어. 똥까지. 똥까지 싸면. 으아. 아, 휴지 어딨어? 아, 여기 있다. 어? 가자. 아, 이쪽이었나? 막 유리창 깨지는 소리. 예, 유리창 깨지는 소리. 어? 이 소리 뭐지? 뭐야? 백희님! 어? 왜 저거 만지라는 거 맞아요?
예.
<coughs> <coughs> 도망쳐! 도망쳐! 위로, 아래로! 모든 걸 다 파괴하게 될 거야, 분명히. 멈춰야 돼. 다음에 보자. 다음에 보자. 도망쳐! 방어! 띠띠띠띠띠띠띠. 그로부터 14년 후. 나, 이젠 없나? 없나 보다. 내가 예전에 만들어놨던 이 세포랑 이불이랑 이것들이랑 이 전설의 화살 이런 것들을 합치하면 분명히 엄청난 것들이 나오게 될 거야. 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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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. 이거 뭐야? 이거! 아직도 기다리고 있었군. 덤벼! 덤벼! 마지막 펀치! 하나 높이 날아갔어. 펀치! 왜요? 이제는 사라져. 알겠어요. 다행이다. 이젠 이거 버리자. 알겠습니다. 아, 이제는 내가 초능력도 생겼으니 가자.
이거 내 초능력으로도 안 깨져! 이야, 데모펀치! 시참 안 하죠가 무슨 뜻이죠? 같이 안 한다고? 같이 할 수 있어. 같이 찍으실래요? 오케이. 같이 찍죠. 같이 찍으러 갑시다. 그럼 다음에 봅시다, 여러분. 백령이 승.